현재 필리핀 내외에 5개의 위성교회와 10개의 지교회가 있으며 향후 200개 교회 개척 비전을 갖고 있는 더 캐스틀러 프레이즈의 데이비드 썸널 목사를 소개합니다. 강상 목사님 등단하십니다. 저 평생 동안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저에게 끼친 영향력은 막대합니다. 서른 두 살의 젊은 목회자였을 때 한국에 처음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태원에 있는 해밀턴이라고 하는 작은 호텔에 머무면서 택시를 타고 and come and just sit in front of 그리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대성전 제일 앞자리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앉아있니다 아침 일찍 기도 모임이었습니다. 그 이른 아침에 많은 성도들이 성전에 들어오는 것을 제가 Little 보면서 어, 그때 생각하지도 못한 오늘날 이 귀한 CGI 성에 이사직을 맡게 된이 놀라운 일. 우리 성도님들이 저뿐만 아니라 여기 모인 많은 목회자들에게 그와 같은 uh, 큰 <laughs> 도전과 uh, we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순복교회가 하나님 영광에서 이룬 어마어마한 사역들을 목격했습니다. First in 도시를 변화시켰습니다. Then in in your nation. 그리고 나라를 변화시켰습니다. In in 그리고 아시아를 변화시켰습니다. 지금은 전 세계 에 수많은 선교사를 보내서 세계를 복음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하나님의 구원사역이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사역은 이제 막 시작한 줄 믿습니다. Paul said he finished the race. 사도바울은 내가 믿음의 경주를 마쳤다라고 and 고백을 합니다 that 많은 세대가 생각하기를 아 나의 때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하고 그 경주를 멈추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경주하는 이 믿음의 경주는 나이 드신 분들이 뛰는 마라톤이 아닙니다 마라톤입니다 이것은 모두가 뛰는 마라톤입니다. It is not a marathon. It is a relay race. 나이드신 분들이 함께 뛰는 것은 마라톤이 아니라 닐레이 경질뿐이죠. Where one generation must finish their section. 여러분, 마라톤 믿음의 경주가 되려면 부모 세대가 믿음의 경주를 뛰어야 할 것이고, and then pass the baton to the next generation. 그리고 그 부모 세대가 쥐고 있는 바톤을 올라오는 다음 세대에게 넘겨줘야할 준비. 작년에 있었던 우리 올림픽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릴레이 경주를 하는데 바톤을 놓치는 것을 봤습니다. The first generation runner 첫 세대 부모 세대가 뛰는 것입니다. Must give his greatest efforts just before the passing. 그리고 그 뛰는 가운데 믿음의 경주 가운데 붙잡고 있는 이 바톤을 He slow down at his 최선을 다하여서 다음 세대까지 넘겨줘야 하는 것입니다. The 그리고 다음 세대 그 바톤을 이어받는 세대는 must begin to run and catch up speed 거기서 멈추면 안 되고 그것보다 더 빠르게 뛰어야 할줄 믿습니다. So no 뛰다가 멈춰선 안 됩니다. When Paul says, run the race and run to win, 사도 바울은 경주에서 이기기 위해서 믿음의 경주를 감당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 안에 모든 세대 가운데 일어나야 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 나올 가운데 이제 예수님 여덟 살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멈출 수가 없어요. And allow the next generation to take over a half-dead church. 왜 I must give the greatest efforts of my life at this time. s t h e g e a t o t h g e t e r a t e t o r t s at t h e I e t a t e o g v e t e r a t i h i s t a t o n t s o l e at t h e v o r t i f s i u e f o r t of f a i t h r e a f f r t i t h i e I t h a t e e f o r l e i m u s t give the greatest efforts of my life at this time. I m i v l m e I i life e v e r y t h i s g i h a t e t o r a s s t h i s t a t o r t o t h i s e I t g e t e r a t e o r s o t h i t t h e g e a t g e t e r a t e o r t at t a t e o v e r t h i s t a t o r t s o at v a t e e f f r t h e I t h a t my g e t e r a t i o r t i t h i o l a s t t i m e 시간이 없는 것입니다 그것 우리의 기도인 것입니다 하박국 3장 2절을 보시면 하박국이 이렇게 기도 합니다 하나님 수년 내에 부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수년 내에 하나님의 부이땅 가운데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에 이 믿음의 경주가 계속 이어지도록 기도할 줄 믿습니다. Like judges, 사사기 2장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that did not know the works of God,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그 위대함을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서 죄를 짓고 하나님으로부터 다음 세대가 멀어지게 된 것입니다. Beloved, the next 여러분, 우 리의 다음 세 대는 하나 님의 기적 을보는세 대가 되야할줄믿 습니다. 성령 의 기름 부심 을체 험하 는세 대가 되 어야 할줄믿 습니다. 눈먼자 들이 보게 되는것을 봐야 할줄믿 습니다. 여러분, 불구 자가 일어 서는 것을 봐야 할줄믿 습니다. 하나 님의 실제를체 험해야 할줄믿 습니다. 그래서 시평기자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오늘 그신 부모님입니다 하나님 나의 머리가 백발이 되어도 하나님 저를 기어가여 주옵소서 나로하여도 하나님의 힘을 다음 세대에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장래 오고 오는 세대 가운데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여기 있는 나이 드신 우리 부모 세대에게 도전합니다 이것을 위하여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가 나의 때보다 더 위대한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자녀뿐만 아니라 나의 자손의 자손까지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가 배우고 끝나는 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And he's alive and he's real. 하나님은 실제이십니다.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and 분이십니다. 어제, 어제 일하셨던 일을 오늘도 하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하실 줄로 믿습니다. But there's something that must happen for this to be done. 근데 여러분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I believe that God is calling us again into his presence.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그와 같은 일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부르고 계십니다. And when I talk about the presence 제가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I'm not talking about standing trying to have a feeling. 하나님 앞에 어떤 감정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임재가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실제 만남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부모 세대, 자녀 세대가 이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해 할줄 믿습니다 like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presence, <laughs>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부모 세대가 will be refreshed 새롭게 될줄 믿습니다. Acts chapter 3 verse 20 사도행전 말씀 보시면 the times of refreshing may come from the presence of the Lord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상쾌함으로 깨될 것이다 말씀을 합니다. Refreshing means a complete recovery from toil and evil. 모든 고난과 악한 것으로부터의 회복이 하나님의 임재인 것입니다. Encouragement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는 New 것입니다. 신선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Revival. 새로운 부흥입니다. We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고통스러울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존재하는 많은 어둠의 그 악한 죄악된 것을 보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그 악한 것에 우리가 시선을 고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And grow discouraged and tired. 그런 것을 보면서. 여러분 쓰러지지 마시고 넘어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God calls us again into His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나의 임자 안으로 들어오라 말씀하십니다 and in that presence, He lifts our head. 그리고 하나님의 임자 가운데 나올 때 여러분들의 손을 하나님이 붙잡고 여러분들을 일으켜 주실 점이 습니다 of 여러분 그 임자 가운데 모든 죄악을 이기고 하나님의 거루가신 가운데 나가게 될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새로운 기쁨을 주십니다. Joy gives us 여러분 그 기쁨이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In His presence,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He calls us there 여러분 이 시간 우리를 그 임재 가운데로 불러 주시는 것입니다. To give us for signs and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신 기적과 표적과 이적을 보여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 0 1절 마태복음 0장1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시고 권세와 권능을 주셨습니다. 모든 더러운 지신을 쫓아내시고 많은 병든 자를 고치시고 모든 연약한 자를 일으키는 권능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권세를 누군가 나에게 기도해 준다고 해서 내가 얻는 것이 아닙니다. No man, no preacher, no 어떠한 전도자도 그와 같은 권세를 우리에게 줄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 권세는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시신을 쫓아내고 모든 병든 것을 치료하시는. 치료의 권세는 예수님으로부터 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올 때그 권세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태에 있든지 간에 그 임재를 사모하며 기도하는 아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임재 가운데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그 권세를 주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삶의 선장 가운데, 셀모인 가운데, 여러분들 공장 안에서도, 대학 캠퍼스 안에서도. 아픈 자들 가운데서도 And you walk up in the name of Jesus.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주시는 권세를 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머무는 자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권세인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교회가 존재합니다 the presence. 하나님의 임재하심 권세 하나님의 능력. Has been replaced by clever branding and marketing. 그런데 그 놀라운 능력과 권세가 보여지는 그 마케팅에 의해서 무산되고 있습니다. As a church, we have so 많은 교회가 많이 똑똑해졌어요. 그런데 사도 바이 뭐라고 말씀을 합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를. 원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여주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인 줄 믿습니다 We don't need a bigger advertising campaign. 여러분 홍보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다른 것을 알릴 이유가 없습니다 We don't need more clever marketing and branding. 여러분 현대적인 어떤 홍보 마케팅이 교회에 존재해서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야 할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권세를 받아야 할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를 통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새로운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I was saved five months when I went to Bible school. I was born again five months. I memorized the books of the Bible on my way to Bible school. In one of my first classes, the professor said we need to be refilled with the Holy Spirit. 교수님이 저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로 여러분! 하나님의 새로운 기름 부심이 필요합니다 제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아니 왜 필요한 것이죠? 질문을 I'd 했습니다 성령의 우리 침례를 받았는데요 방언을 말하는데요 교수님 왜 새로운 기름 부심을 삼아야 합니까? 질문을 He 했습니다 said, 왜냐하면 우리는 쉽게 깨지는 그릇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and I thought, that's weird. 아 상당히 이상한데요 그 여러분 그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제가 젊었을 때 계속해서 그것만 가르친 것입니다 and then I read my Bible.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발견한 것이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사도 요한은 성령의 사람이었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등불과 같은 사람이었다 말씀을 as 합니다 people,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groups, 우리가 셀 모임을 인도할 때 word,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homes, 우리가 각 가정마다 심방할때 여러분 우리의 등불 또한 활활 타오르는 등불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And we need fresh oil. 그러려면 성령의 새로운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할줄 믿습니다. But to me for a 이 시간 제 말씀에 기름기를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는 빛을 보기 힘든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어둠 속에 있는 자 빛을 보았습니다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이 밝은 빛을 보게 될 것이다 말씀을 But 하셨는데, 그 so 여러분 인위적인 빛이 존재하지 생명의 빛이 보여지질 않는 것입니다. Seoul, 서울 다운타운에 가서 보시면 night, 저녁에 하늘을 한번 보셔요. 별을 볼 수가 없습니다. Of the light. 여러분 그 아름다운 별빛이 인위적인 별 빛에 다 가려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시골에 가서 한번 보시면 house, 집 밖에 나와서 보이는 것이 뭐죠? Darkness, 그 어두움 가운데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별빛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An 성경에 보시면 사탄은 광명한 천사로 가장한 존재다 He's 말씀을 합니다. 사탄은 진짜 빛이 아닙니다. 인위적인 가장한 빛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모든 사단 원수 말이가 하는 일은 죽쟁이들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거짓 종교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등장했습니다. 거짓 People are having a hard time seeing the light. But when you have fresh filling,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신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그 상쾌함이 있다고 한다면 새로운 기름 부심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갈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그와 같은 빛을 비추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가운데 있는 자들이 생명의 빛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름 부신 가운데 있는 자들이 생명의 빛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에 귀를 기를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약속을 주셨어요. 예레미야 29장 13절에 보니까 나를 찾으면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으면 나를 찾을 것이고 온 마음을 다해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날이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2 years ago I was here for CGI. 2년 전에 CGI를 위해서 한국에 방문을 했습니다. 이곳에 와서 항상 기도하는 것을 제가 기쁨으로 생각하는데 그리고 하나님 앞에 수 시간 동안 무릎 꿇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그 아침 여의도 순복원께서 기도 시간이었는데 이영훈 목사님께서 아침 기도를 인도하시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 제 마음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But Lord, failed the people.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깨달음이 하나님 제가 많은 성도들을 실망시켰습니다 and we went back and started morning prayer. 그리고 다시 필리핀에 돌아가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은 목사님처럼 새벽에 하나님을 찾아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Thursday, Friday, 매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아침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 어, 새벽 기도입니다. 5시 40분부터 7시까지 새벽 기도를 진행했습니다. 어안 좋은 때 적어도 600명 이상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morning, we'll 많은 날은 1000명 이상의 성도들이 모여 기도했습니다 alike, 그런데 여러분 그 가운데 제가 본 것이 나이 드신 뿐만 아니라 젊은이들도 하나님의 임자를 사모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기를 그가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이다 Not a feeling. Not a feeling. 감정이 아닙니다 Not an emotion. 여러분 느낌이 아닙니다. 어떤 경험이 아닙니다. But the of a God. 하나님의 실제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실제를 보게 될줄 믿습니다. So I beg of you as the 그러므로 여기 모인 많은 성도 여러분, Never let down on the morning prayer. 새벽 기도를 멈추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기도 시간에 부르짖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여기 모인 젊은 다음 세대들이요. You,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하소연합니다. 여러분들도 새벽을 깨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에게또한 가지 약속을 주 시편 말씀해 보시면 주께 힘을 얻는 자가 복 있는 자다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만 성들이라고 결정한 사람은 As they pass through the valley of Baca, 슬픔의 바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샘물이 터지고 새로운 피류를 얻을 것이다 They 말씀합니다 strength strength 여러분 새로운 힘을 주실 것이다 말씀을 합니다 시온의 대로와 같은 큰 기쁨을 주실 것이다 말씀을 합니다 제 세대에 제 세대에는 Set your heart on a pilgrimage to seek him. 여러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우리 젊은 다음 세대분들도 이와 같은 마음 가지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간절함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Revival does not arrive in the e v a n g e l i s t briefcase. 하나님의 부흥은 돌아다니는 전도자들 가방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Revival arrives in the souls of praying Christians. 하나님의 부흥은 부르짖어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기도자들을 통하여 임하는 줄 믿습니다. Christians that have set their hearts on a pilgrimage to seek God. 하나님을 찾고자 간절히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부흥을 주십니다. You bring the rain of the Holy Spirit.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풍의 파도를 일으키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독과 낙심 가운데 있는 자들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목사님이시가 많은 사람들이 고통과 좌절과 낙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심각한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풍의 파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경제의 어려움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지 못하고 간절함을 놓치는 것이 큰 문제인 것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실 때 그리고 그 마음 가지고 여러분들 샘물 가운데로 나가실 때 하나님의 성령의 비가 소낙비처럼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게 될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직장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샘물이 다시금 솟아오를 줄 믿습니다 마지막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사무 119, 10절 시편 119편 말씀해 보시면 전심으로 제가 하나님을 찾았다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규례 말씀에서 벗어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말씀하기를 성도들이여 방황하지 말라 말씀을 합니다 하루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백화점에서 엄마 잃은 어린아이 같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놓쳐버리는 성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젊은 세대요 이 시간 하나님을 향하여서 마음을 정하실때 그리고 간절히 하나님을 찾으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갈 때 your life will be f o 여러분들의 삶이 살아계신 하나님께 집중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벗어나는 법이 없습니다. 방황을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매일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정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Me, 이 시간 우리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allow me to pray for you. 시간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Father let every heart be set af l a m e 살아계신 하나님 여기 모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부흥의 불을 던져 주옵소서. Let there be a desire 하나님 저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힘으 얻어 시원의 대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이 남은 삶 동안 활활 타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하나님 앞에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실체가 여기 모인 성도들 가운데 만나지기를 원합니다 In Jesus name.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귀한 말씀을 증거해 주신 목